뚱아, 저 가자. 여기서 줄까? 여기서 줄까? 줄게, 줄게. 기다려, 줄게. 뚱아, 그거 먹어. 빨리 먹어. 할매 저 간다. 잡수셔. 잡수셔.
내일 비가 온다는데. 카레야, 카레야, 이리 온나. 약 먹자. 가자. 보자, 눈 보자. 가자. 빨리 와, 가자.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카레야, 춥다. 카레야, 춥지? 가자, 가자, 가자. 밥 먹으러 가자. 가자, 밥 먹으러 가자. 우리 카레 밥 먹자. 해요, 요 앞에서. 어? 할매 뽀뽀 한번 할까? 우리 카레. 아이고, 이쁘라. <laughs> 밥 보자. 약 먹자. 눈이 보자, 보자. 눈 좀 보자. 어, 그래. 됐어.
빨리 먹어라. 아무도 안 온다. 아이고, 우리 카레 약 잘 먹네. 다 먹어야지. 저쪽에 약. 옳지. 그쪽에 다 먹어. 옳지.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그래 그래 그래. 그렇지. <laughs> 아이고 잘한다. 다 먹어. 약을 다 먹어야 빨리 나을 수 있어. 카레 그거 다 먹고 있어. 할매 갔다 올게. 카레야. 옳지. 약 앉아 다 먹었네. 아이고 착해. 먹고 있어. 단풍아, 두나야, 여름아, 여름아, 단풍아, 두나야, 단풍아, 두나야. 어, 여름이, 여름이 나왔네. 여름이, 이리 와, 이리 와, 줄게. 여름아, 이리 와. 여름이 혼자 나왔어? 여름아, 여름이 혼자야. 줄게, 기다려. 할머니가 줄게. 엄마, 고기 물고 숲속에 들어가 버리네. 그 한 개 더 올려놨으니까 그거 마냥 먹어. 할머니 갔다 올게. 기다려 줄게. 혼자 왔어? 응, 줄게, 기다려.
니와 또 오바마 내 쫓노. 응? 이놈의 가시나와. 니 왜 그래? 오바마 빨리 먹어. 오바마. 깐돌아, 기다려줄게. 오바마가 고기 먹어라. 응? 엄마 밥 위에 맛있는 거 올려놨으니까 그거 먹어. 소리 가고 나면 내려와서 먹어. 알았지? 할매 간다.
깐돌이도 넘어와서 그 고기 있는 거 하고 저 다 먹어. 할매 간다. 알았지? 단풍아, 두나야. 카레 할매 기다리고 있었어. 어, 할매, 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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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보자, 눈 보자. 보자. 오늘은 부위가 좀 빠졌네. 응? 알았어, 알았어. 고기 줄게. 고기 줄게. 카레, 할매 말도 잘 듣지? 아이고, 이뻐. 많이 먹어야 빨리 낫는다. 잉? 고기가 싹 다 먹어. 아이, 착해. 할매 살구하고 하양인데 간다. 싹 다 먹어. 말 먹어. 할매 안 간다, 안 간다. 여기 있을게. 삼순아, 삼순아. 뜻인데 자서 앉아 뭐 좋겠네. 응? <laughs>
기름 때문에. 얼마나
삼순아, 니 삼 일 전에 와가지고 당당하게 먹고 갔잖아.
응.
여기 바람띠야. <laughs> 어, 어디 그래 살살살살 싸돌아다니노? 어? 저 가서 고기 먹어. 옳지, 가서 고기 먹어.
어이구야. 들어가 있는.
빨리 먹어. 한번 갈게. 내일 또 올게.